충성!
네, 반갑습니다. 이번 뮤지컬에서 해강 역할을 맡은 이병 이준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바다 너머에 무엇이 있는가? 파도 너머에 무엇이 있는가? 이 전쟁 너머에 무엇이 있는가? 우리는 무엇을 찾아 떠나나? 물어보자. 나의 조국, 서러운 나의 조국, 이 백성들은 어디로 전쟁이 짓밟힌 나의 조국. 누가 이 민족을 바다로 내쫓는가? 누가 이 백성을 벼랑 끝으로 모는가? 역사여 물어보자, 역사여 대답하라. 저 검은 바다 물결 넘어 기다리는 운명이여, 가여운 이 민족을 어디로 데려가느냐? 기어이 지키리라 결단코 빼앗지 못하리. 나의 사랑 나의 조국, 해방의 그날을 위하여 지키리라 나의 조국, 내 사랑. 조국을 사랑한 마음 하나, 독립을 꿈꾸며 타오르던 뜨거웠던 마음도 하나던만 남과 북으로 지킨 그날에.
맹세. 경례 충성. 바로.